희소성과 존재감만으로도 저를 포함한 많은 차량 애호가들의 사랑을 받는 BMW 1M은 세월이 흘러도 빛을 잃지 않는 매력을 지닌 모델이라 할 수 있죠. 오늘은 이 특별한 차량의 글라스틴트 카모 열차단 썬팅과 울트라핏 XP 크리스탈 PPF 시공 과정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모든 틴팅 및 PPF 시공의 시작은 청결한 환경에서 출발합니다. Clean room 입고 후 차량 외부 및 실내 보호를 위한 covering과 마스킹 작업을 세심하게 진행하였고요. 시공 직전에는 air mist 시스템을 충분히 가동하여 공기 중 정전기 및 각종 부오염들을 제거하게 되죠. 썬팅은 단순히 프라이버시를 위한 작업이 아닙니다. 여름철 자외선과 적외선으로부터 실내를 보호하고 운전자의 피로를 줄이며 동시에 차량의 외관을 더욱 세련되게 완성하는 것이 틴팅 시공의 궁극적인 목적이라 할 수 있죠. 전면은 글라스틴트 카모 32%로 시공, 선명한 시야를 확보하면서도 강력한 열 차단 성능까지 제공해 드릴 것이고요. 측면과 후면 유리엔 글라스틴트 카모 12%로 시공해 드림으로써 짙고 단단한 무드로 차체의 스포티함과 강인함을 극대화해 드렸습니다. PPF 시공에 앞서 가장 중요한 단계는 도장 표면을 원래 상태 수준으로 끌어올리는 것입니다. 팀 좋은 소리에서는 full detailing wash를 통해 차량 전체 오염물과 틈새 잔여 이물질부터 말끔히 제거했고요. 이어지는 polishing 공정에서는 세월의 흔적으로 남아있던 미세 swirl mark와 스크래치, 표면 산화를 제거하여 BMW 1M의 도장이 다시금 깊고 선명한 광택을 발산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히 필름을 붙이기 위한 사전 작업이 아니라 차량 본연의 아름다움을 되살리는 리셋의 순간이라 할 수도 있겠죠.
모든 전처리 공정들이 끝나면 본격적으로 울트라핏 XP 크리스탈 PPF 시공에 돌입하게 됩니다. 이 필름은 울트라핏 라인업 중에서도 최상위 등급으로 고투명성은 기본, 뛰어난 내구성과 발수력을 동시에 갖춘 제품입니다. 고투명 광학 성능은 도장의 색감과 깊이를 왜곡 없이 표현해 줄 수 있고요. 강력한 자가복원력으로 생활 스크래치 걱정도 최소화시켜 드릴 수 있죠. 뛰어난 UV 및 화학적 저항성은 태양광과 오염물로부터 도장을 장기적으로 보호해 주게 될 것입니다. 부드러운 필름 텍스처는 마치 고성능 유리막 코팅으로 시공한 듯한 매끄럽고 글로스한 도장 표면을 제공해 드릴 수 있을 것입니다. BMW 1M은 존재 자체만으로도 굉장히 특별한 차량입니다. 그러나 그 가치를 지켜내고 또 한층 더 빛나게 만드는 것은 결국 어떤 손길을 거쳤는가에 달려있다고 봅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오늘의 작업은 단순한 썬팅과 PPF 시공이 아니라 할 수 있습니다. 클린룸의 공기, 하이테크닉의 틴터, 초고성능 필름의 품질이 함께 어우러져 만들어낸 하나의 작품이라고도 할 수 있겠죠. 저희는 앞으로도 보호와 아름다움, 기능과 감성이 공존하는 시공을 통해 고객님의 소중한 차량이 언제나 최고의 순간을 간직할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팀 좋은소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